이수도는 이천이십이 년 찾아가고 싶은 섬에 선정된 곳이다. 가족여행도 자주 오는 곳이라 가족섬이라 부를 수 있겠다. 이수도 섬 일박 삼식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이수도를 방문을 할 때에는 예약이 무조건 필수입니다. 저희는 이수도 학교 민박에서 일박 삼식했답니다. 그럼 친구들과 여행한 아름다운 섬 이수도로 가보실까요?
와, 이 가리비하고 이거 뭐야?
근데 이런 거 있는 줄 알고 거기 사오셨어요?
이수도 일박 삼식 가려고 왔습니다. 거제도 시방항 여객선 터미널을 검색해서 차가 와야 됩니다. 어, 일반인은 왕복 팔천 원입니다. 이수도 가는 배가 들어왔습니다. 아일랜드 이 호.
며 좌석 앞쪽을 잡아 위로 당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즐거운 여행 되시기 바랍니다.
저기 일박 삼식 이수도입니다. 가깝네요.
여기 가잖아.
거가대교 다 왔습니다. 이수도 여객선 터미널 도착했습니다. 민박의 학교입니다. 옛날 이 초등학교 학교입니다. 오, 교실 이것도 있고. 오늘 여기서 자는 거요? 야, 이게 참. 야, 방 하나가. 와, 이불 한 거야, 이불. 이불 싸놓은 거. 찾아가고 싶은 섬 이수도 설화의 길. 나팔꽃이 피어가 있네. 봉숭아꽃이 피어가 있습니다.
전망대 오백사십 미터. 거가대교가 보입니다. 파도 전망대로 가고 있습니다. 사슴이요? 출렁. 와이고야. 와이고야. 와, 경치 좋네 여기.
한 바퀴 다 돌았다. 뭘 돌아? 줄롱, 야, 출렁다리 갔다 온 겸? 한 바퀴 다 돌았다니까, 우리. 바닷가로 해서.
와, 이 가리비하고 이 뭐야?
좋네. 뭐.
이 학교 식당에 사람 많네요. 어, 지가 알아서 후라시가 켜지네.
이런 거 다 준비해 오셨어요?
아, 계획이 전화 좀
근데 이런 거 있는 줄 알고 거기 사오셨어요?
아니요, 전화를 미리 했죠. 네, 준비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.